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앤디 베라카이. 모두가 하나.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지시 확인. 사이온이나 아이어의 마음으로 굳건한 결의로 이 말라아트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대기 중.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굳건한 각오로 사령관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라 아투 모두가 하나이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모두가 하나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테는 <laughs> 좋은 소식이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앤드 베르카
지진 활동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모두가 하나이다. 로노하슈
대기 중.
대기 중이다. 로노하슈 모두가 하나이다. 심판의 시간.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사이온과 아이어의 명령다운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떼지 말아주십시오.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지시하라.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사이오닉망 구축. 지시하라. 동의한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우리는 나아간다. 지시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이다. 명령 다운로드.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사이오닉망 구축. 키날라 아트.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언제간가.
업그레이드 완료.
사이오닉망 가동.
업그레이드.
인도하라. 지, 사이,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사이오닉망 가동.
동맹 전투가 펼쳐진다.
아이어의 마음으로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지.
로노하시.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사이오닉망 구축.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모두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아, 모이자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모두가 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나라 아니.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모두가 하나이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의 사이오닉망 구축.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나아갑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리석은 것 같아.
사이오닉망 강화.
업그레이드 완료.
사이오닉망 구축. 명령 강화. 안개를 동의한다. 노노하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키나라 아니 지시하라.
할 거야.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